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부터 운행하고 있는 세 번째 ITX 열차 마음을 소개합니다. ITX-마음은 기존 무궁화호 대체 목적으로 도입된 열차입니다. ITX 새마을 열차처럼 검정 빨간 계열의 도색이 채택되었는데요. 따라서 외관상으로만 보면 두 열차의 차이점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역간 거리가 짧은 우리나라 환경에 맞는 동력분산식 열차로 저상홈과 고상홈 모두 정차 가능하며 승강장 높이에 따라 출입문 발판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사량 일 편성으로 운행 중인데 세 열차의 좌석수를 비교해보면 세 열차 중 제일 좌석이 적지만 두 대의 열차를 하나로 붙여 운행하는 복합 열차 방식으로도 운행합니다. 현재 사량 일 편성 열차만 운행하고 있지만 앞으로 이용객 수에 따라서 육량 일 편성 열차도 도입할 예정입니다. ITX-마음 운행 최고 속도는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ITX 새마을, 무궁화호 열차와 같은 일반 열차에 속합니다. 운행 구간은 경부선, 호남선, 전라선, 태백선입니다. 경부선은 서울부터 부산까지 최소 네 시간 삼십삼 분, 호남선은 용산부터 목포까지 최소 네 시간 이십 분, 전라선은 용산부터 여수엑스포역까지 최소 네 시간 이십오 분, 태백선은 청량리부터 동해까지 최소 네 시간 십이 분이 소요됩니다. 수요가 많은 경부, 호남, 전라선에 각 사 회씩 운행하고 태백선은 이천이십팔 년부터 투입할 예정이었지만 강원특별자치도가 그때까지 매년 십오억 원 손실보전금을 내는 조건으로 조기 투입되었습니다. 최고속도가 ITX 새마을 열차랑 비슷하여 전체적인 소요시간 또한 비슷하지만 무궁화호와 서비스 차별화를 위해 수요가 많은 역 위주로 최소 정차하여 조금은 빠르게 운행하는 편. 구월에 총 아홉 개 편성 열차가 운행 시작. 이후에도 순차적으로 도입 예정으로 모두 도입된다면 총 칠십팔 편성 예정입니다. 또 눈에 띄는 부분은 객실 내부 모습 좌석 사이 팔걸이 하단에 유에스비 포트 이 구, 콘센트 이 구가 설치되어 있어서 전좌석 모두 전자기기 충전 가능합니다. 그리고 각종 편의시설들까지. 많은 사람들의 추억이 담겨있을 무궁화호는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질 예정입니다. 기존 무궁화호 대체 목적으로 도입된 신규 열차 ITX-마음으로 국내 여행을 떠나보세요.